안녕하세요. 주원 김나연 팀장입니다. 오늘의 일자리는 박스 포장 단일 품목을 배송하는 일자리입니다. 이천십칠 년식 일 톤 윙바디로 진행되고 있습니다. 단일 품목이기 때문에요. 아주 수월합니다. 운행 구간은 경기 용인이고요. 근교 저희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근무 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에 시작하셔서 네 시에 현지 퇴근하시면 됩니다. 주 오 일 근무입니다. 토요일, 일요일, 공휴일, 명절 다 쉬고 있습니다. 월급료는 사백오십만 원 순수, 유가보조금 최대 이십사만 원, 추가 수당이 있는데요. 한 박스당 천 원 별도로 추가 수당이 붙고 있습니다. 제공사항은 주유비, 도로비, 부가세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추가 수당이 많이 있으니까요. 하시는 만큼 많은 소득을 얻을 수 있는 일자리입니다. 박스 포장 단일 품목 배송 주 오 일 근무입니다. 최고 급여를 자랑할 수 있습니다. 언제나 저희 주원지엘에스 홈페이지를 참조해 주시고요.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꼭 전화주세요.
누나 이제 쇼츠가 일 분 넘어도 상관없어요. 천천히 해도 돼.
네, 어, 한 점.